독신 여성이 기혼 엄마로 신분을 위장해 취업에 성공했다가 우연히 제주도에서 키스했던 그 남자가 자신의 상사로 나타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SBS 수목 드라마 다이너마이트 키스는 바로 이 황당하면서도 짜릿한 설정으로 시작해 방영 3주 만에 넷플릭스 글로벌 1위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뒀다. 한 번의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직장 생활 전체를 위협하고 운명적인 키스 한 번이 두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이야기는 전 세계 시청자들을 스크린 앞에 붙들어 놓고 있다. 장기용과 안은진이라는 환상의 조합이 만들어낸 이 로맨틱 코미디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현대 한국 사회의 취업난과 계층 격차, 그리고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흔들리는 인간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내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지난 11월 12일 첫 방송을 시작한 다이너마이트 키스는 제주도에서 우연히 만난 두 남녀의 운명적인 만남으로 시작된다. 콩지혁은 대기업 자연비비의 마더 태스크포스 팀장으로 냉철하고 이성적인 인물이다. 그는 재벌 2세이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려는 독립적인 성향을 지녔으며 사랑이라는 감정을 번거로운 것으로 여기며 오로지 일에만 집중해왔다. 반면 고다림은 30대 중반의 백수로 공무원 시험에 수년째 낙방하며 가족의 빚과 어머니의 병원비로 고통받는 평범한 여성이다. 두 사람은 제주도에서 각자의 이유로 그곳에 머물게 된다. 콩지혁은 중요한 사업 파트너인 김정권을 설득하기 위해 고다림은 동생의 결혼식에서 도망쳐 나온 상태였다. 우연히 마주친 김정권이 다름 아닌 다림의 옛 남자친구였고, 자존심이 상한 다림은 자신에게도 남자친구가 있다고 거짓말을 하게 된다. 이어진 오해와 해프닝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 가짜 연인 행세를 하기로 합의한다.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그 유명한 키스 장면이었다. 고다림이 자신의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 콩지혁에게 돌발적으로 키스를 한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소셜미디어를 강타했다. 두 배우의 자연스러운 호흡과 감정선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순간은 마치 머릿속에서 불꽃이 터지는 듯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을 다이너마이트 키스라 부르며 열광했고, 이는 드라마의 상징적인 장면으로 자리 잡았다. 2회에서는 가짜 연인 관계가 빠르게 진전되며 달콤한 분위기가 이어진다. 특히 바닷가 장면은 드라마의 백미로 꼽힌다. 다림이 지혁의 손을 정성스럽게 치료해주고 푸른 형광을 내뿜는 야광 플랑크톤이 빛나는 제주바다에서 파란 드레스를 입고 뛰어노는 장면은 마치 신데렐라와 왕자의 현대판 동화를 보는 듯했다. 흰색 정장을 입은 지혁이 넋을 잃고 다림을 바라보는 모습. 그 시선에 담긴 설렘과 감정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이 장면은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드라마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렸다. 유튜브와 틱톡에는 해당 장면만을 편집한 영상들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누가 이 드라마 제목을 알려달라는 댓글이 빗발쳤다. 한 해외 팬은 이 장면만으로 사랑에 빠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했다며 즉시 드라마를 정주행하기 시작했다고 밝혔다. 또 다른 시청자는 장기용의 눈빛 연기가 실제로 사랑에 빠진 남자의 모습을 완벽하게 담아냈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촬영 당시 제주도의 날씨가 좋지 않아 여러 차례 연기됐다는 비하인드 스토리도 화제가 됐는데, 김재현 감독은 인터뷰에서 완벽한 장면을 위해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고 밝혔다. 실제로 그날 밤 플랑크톤의 발광 현상이 특히 강렬했고 파란 드레스와 어우러져 환상적인 영상미를 만들어냈다. 하지만 달콤함도 잠시. 다림은 어머니가 입원했다는 소식에 서울로 급히 돌아가야 했고 지혁에게 아무런 설명도 하지 못한 채 사라진다. 이후 다림은 생계를 위해 지혁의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하게 되는데, 그녀는 기혼 여성이자 6살 아이를 둔 엄마로 신분을 위장한다. 회사의 마더 태스크포스 팀은 육아와 출산을 경험한 기혼 여성을 우대했고, 다림은 이웃에 사는 가족을 빌려 가짜 남편과 가짜 아들까지 만들어낸다. 첫 출근 날, 다림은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한다. 자신의 직속 상사가 제주도에서 만났던 그 남자, 콩지혁이었던 것이다. 지혁 역시 자신이 기혼 여성과 키스를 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혼란스러워한다. 기혼 여성 가슴에. 그럼에도 그는 다림에게 이끌리는 자신을 발견하며 괴로워하고, 다림은 일자리를 잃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거짓 신분을 유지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이러한 설정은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한다. 다림은 회사에서 24시간 엄마 연기를 해야 하며 육아 경험이 전혀 없는 그녀는 매 순간 들킬 위기에 처한다. 마더 태스크포스의 다른 엄마들과 대화할 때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가짜 아들과의 관계를 자연스럽게 보이려 애쓰는 모습은 코미디적 요소를 극대화한다. 동시에 지혁과의 관계는 점점 더 복잡해진다. 그는 다림이 기혼자라는 사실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만 함께 일하면서 그녀의 진실되고 순수한 면모를 보며 점점 더 깊이 빠져든다. 여기에 김선우라는 인물이 등장하며 삼각관계가 형성된다. 천재 AI 프로그래머인 선우는 다림의 옛 남자친구이자 지혁이 사업적으로 꼭 필요한 파트너다. 선우의 등장은 두 사람의 관계에 또 다른 파장을 일으킨다. 지혁은 사업상 선우와 협력해야 하지만 그가 다림의 과거와 연결돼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질투와 분노를 느낀다. 선우는 여전히 다림에게 미련이 남아있는 듯 보이며 다림 역시 과거의 상처로 인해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다. 한편 지혁의 집안에서는 유하영이라는 여성이 그의 약혼자로 거론된다. 유하영은 마더 태스크포스의 동료이자 부유한 집안의 딸로 지혁의 아버지인 콩창호 회장이 직접 선택한 며느리 후보다. 지혁의 아버지는 냉정하고 권위적인 인물로 과거 불륜을 저질렀으며 어머니 김인애는 그로 인해 정신적 문제를 겪고 있다. 누나 콩지혜는 회사에서 일하며 동생과 미묘한 경쟁 관계에 있다. 이러한 가족 내부의 갈등은 지혁이 회사를 물려받아야 한다는 압박으로 이어지며 그는 자신의 사랑과 가족의 기대 사이에서 고민한다. 다림의 가족 역시 드라마의 중요한 축을 이룬다. 외할머니 정명수는 손녀들을 위해 헌신적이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며 동생 다정은 결혼을 앞두고 있지만 언니의 희생 위에서 행복을 누린다는 죄책감을 느낀다. 다림은 어머니의 병원비와 가족의 빚을 갚기 위해 거짓말을 이어가지만 그 거짓말이 점점 더 큰 눈덩이처럼 불어나며 그녀를 옥죄어온다. 3회와 4회에서는 다림의 거짓말이 들킬 뻔한 아슬아슬한 순간들이 연출된다. 회사 회식 자리에서 가짜 남편이 갑자기 나타나지 못하게 되자 다림은 황급히 대역을 구해야 했고 지혁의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다. 또한 마더 태스크포스 팀원들이 다림의 집을 방문하겠다고 했을 때 그녀는 밤새 이웃집을 꾸며 진짜 가정집처럼 만드는 코미디 명장면을 연출했다. 5회에서는 지혁이 다림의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다. 그는 개인 탐정을 고용해 그녀의 결혼 기록을 확인하려 하지만 동시에 그런 자신의 행동에 죄책감을 느낀다. 다림을 향한 감정과 진실을 알아야 한다는 의무감 사이에서 갈등하는 지혁의 모습은 많은 공감을 얻었다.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한국 사회의 현실을 날카롭게 짚어낸다. 취업시장에서 미혼 여성이 겪는 차별, 육아와 경력을 병행해야 하는 기혼 여성의 고충, 빈부격차와 계층 이동의 어려움 등이 코미디적 장치 속에 녹아있다. 다림이 거짓 신분을 만들어야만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던 상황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젊은 여성 시청자들은 다림의 처지에 깊이 공감하며 SNS에서 현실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다. 시청률 측면에서 다이너마이트 키스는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닐슨 코리아 집계에 따르면 1회는 전국 평균 4, 5%, 2회는 4, 0%로 소폭 하락했지만 3회에서 5, 3%로 급상승하며 반등에 성공했다. 4회는 6, 3%를 기록하며 최고치를 경신했고 5회와 6회는 5, 9에서 6, 1% 사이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김재현 감독은 여러 인터뷰에서 후반부에 15% 이상의 시청률을 기대한다고 밝혔으며 현재 추세로 볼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넷플릭스에서의 성과는 더욱 놀랍다. 12월 3일 넷플릭스는 다이너마이트 키스가 비영어권 시리즈 부문 글로벌 1위에 올랐다고 공식 발표했다. 방송 3주 만에 거둔 성과로. 지난주 조회수는 550만 뷰를 기록했다.
첫 주에는 글로벌 2위를 차지했으나 빠르게 정상에 올랐으며 이는 한국 드라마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 쾌거로 평가받고 있다. 같은 주 톱10에는 나영석 PD의 케냐 삼총사가 5위, 넷플릭스 오리지널 그대 곁에 있었다가 6위, 택시드라이버 시즌3가 9위에 올라 한국 콘텐츠의 강세를 확인시켰다. 국제 언론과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겁다. 이코노믹 타임스를 비롯한 여러 매체에서 다이너마이트 키스를 11월 꼭 봐야 할 K드라마로 선정했으며 레딧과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장기용과 안은진의 케미스트리를 극찬하는 글이 쏟아졌다. 특히 키스신의 완성도와 두 배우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호평받았다. 한 해외 팬은 이 드라마가 클래식한 로맨틱 코미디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며 중독성이 강하다고 평가했다. 미국의 한 드라마 평론가는 다이너마이트 키스가 서구의 로맨틱 코미디 공식을 한국적 정서와 완벽하게 결합시켰다며 특히 가족과 사회적 압박이라는 요소가 단순한 사랑 이야기에 깊이를 더한다고 분석했다. 일본 넷플릭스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며 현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데 한 일본 시청자는 안은진의 표정 연기가 애니메이션 캐릭터처럼 생동감 넘친다며 매 장면이 즐겁다고 후기를 남겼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도 인기가 높아 베트남과 태국의 K드라마 팬 커뮤니티에서는 매주 실시간 감상평이 올라오고 있다. 물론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아시안위키와 일부 해외 블로그에서는 후반부로 갈수록 오해와 갈등이 과도하게 반복되며 스토리가 지나치게 꼬인다는 비판도 제기됐다. 일부 시청자들은 주요 인물들이 때때로 독선적이고 답답하게 느껴진다며 불만을 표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주연 배우들의 매력 때문에 계속 시청한다고 밝혔으며 전반적으로는 즐겁게 보고 있다는 의견이 우세하다. 제작진의 노력도 드라마 성공에 한몫했다. 삼화네트웍스와 스튜디오 S는 수십억 원 규모의 제작비를 투자했으며 SBS와의 공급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제작 환경을 구축했다. 하윤아와 태경민 작가는 탄탄한 대본으로 배우들의 연기를 뒷받침했고 김재현 감독은 섬세한 연출로 각 장면의 감정선을 극대화했다. 특히 제주도 촬영 장면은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로맨틱한 분위기가 조화를 이루며 드라마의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다. 티저와 포스터 역시 화제를 모았다. 우연한 키스로 모든 것이 폭발한다는 컨셉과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키스를 조심하라는 문구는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제작진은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해 비하인드 영상과 인터뷰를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했고, 이는 드라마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었다.
장기용은 이번 작품으로 제대 후 첫 복귀작의 성공을 거두며 입지를 다졌다. 그는 이전에 이리와 안아줘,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WWW, 간 떨어지는 동거, 금수저 등으로 연기력을 인정받아왔으며 이번에도 냉정하면서도 따뜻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안은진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나쁜 엄마, 연인 등을 통해 케미스트리의 여왕으로 불리며 이번에도 자연스럽고 유쾌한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두 배우의 조합은 기대 이상의 시너지를 발휘하며 드라마의 핵심 경쟁력이 되었다. 김무준이 맡은 김선우 역할도 주목받았다. 천재 프로그래머라는 설정과 다림의 옛 연인이라는 복잡한 관계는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했다. 다만 김무준은 과거 불륜 논란으로 캐스팅 당시 일부 논란이 있었으나 연기력으로 이를 극복하며 캐릭터에 몰입하게 만들었다. 우다비가 연기한 유하영은 부유한 집안의 딸이자 지역의 잠재적 약혼자로 사랑과 결혼의 대립을 상징하는 인물이다. 드라마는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되며 SBS와 넷플릭스에서 동시에 공개된다. 총 14부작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종영할 예정이다. 남은 회차에서 다림과 지혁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거짓말이 결국 들통날 것인지, 그리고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이룰 수 있을지가 최대 관심사다. 제작진은 예측할 수 없는 전개와 감동적인 결말을 약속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다. 다이너마이트 키스는 클래식한 로맨틱 코미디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오해와 거짓말. 계층 차이와 가족 갈등이라는 익숙한 소재를 두 배우의 폭발적인 케미스트리와 탄탄한 연출로 새롭게 풀어낸 것이 주요했다. 또한 한국 사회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유머 속에 녹여내며 공감대를 형성했고, 이는 국내외 시청자 모두에게 어필하는 요소가 되었다. 앞으로 남은 에피소드에서 더 많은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과연 다림의 거짓말은 언제, 어떻게 밝혀질 것인지, 지혁은 그녀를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지, 선우와 하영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무엇보다 두 사람이 사회적 편견과 가족의 반대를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완성할 수 있을지가 최대 관심사다. 여러분은 다이너마이트 키스를 보셨나요? 다림과 지혁 중 누구의 입장에 더 공감하시나요? 그리고 이 드라마가 한국 로맨틱 코미디의 부활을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